안돼! 안돼!
밤이 되었습니다. 크리퍼는 나와주세요.
잠을 못 자서 정신이 없는
다른 사람 집
아니, 안
거냐 아니면
도굴 가면은 도벽 목적으로
움직여진다! 어떻게
일부러인 건가?
마네킹 할 수 있으니
당하냐!
소풍아, 모르면 채팅을 보던가.
함부로 캐는 거 아니에요. 시고
햄드시러
어디에 있죠?
10가지 조언 받는 거 추천드려요.
가세요.
어디에 있죠?
제발.
저긴가? 저 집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. 뭐야? 뭐야! 뭐야!
아이, 죽었겠다. 이거 큰일 났네 이거. 아! 고맙다. 아, 뭐 이런 걸 살려주나. 아, 뭐 그냥 이거 이렇게 대충 이렇게 날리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닌가. 아, 뭐 이거 그냥, 아, 이거 그냥 가버려야지.
좋은 형이야. 저기 와, 씨발 말도 안 돼. 야야야, 이거 아니지, 이거 아니지. 와, 뭐야, 와, 진짜, 와, 이거 아니지, 이거. 와, 와, 샌즈, 와.
이게 제가 안 도망갔던 이유가 뭐냐면요, 절대로 여기서 얘를 내가 쫓아올 만한 게 절대 아니에요. 왜냐면 여기 뒤에 막혀있는데 여기 갑자기 나오면 무조건 죽지. 얘가 쫓아오는 시스템이면. 그렇기 때문에 저럴 때는 그럴 필요가 없어요.
또 메이에 약간 여기서 메이를 잘하려면 자, 이 센스. 딱. 야, 못 오지? 터져 보시던가. 뭐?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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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 나 이거 어디서 봤는데? 잠깐만.